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입니다. 나스닥이랑 다우는 오늘도 오르고 있고, 나스닥 아주 잘 가고 있어요. 어, 네이버 금융이 요런 시장 지표나 이런 게 잘 나와 있는데, 어, 달러는 지금 천백삼십일 원. 그래도 좀 올랐어요, 최근에. 그리고 뭐 유가는 진짜 미친 듯이 올랐죠. 유가는 지금 한 삼 개월 전에 비해서 어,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. 일 년으로 놓고 봐도 두 배 올랐고, 음, 지금 뭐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. 코로나 이전으로 훨씬 돌아왔고, 여차하면 백 달러, 백 달러 가겠어요. 음, 역시 이 원자재 얘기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원자재 요즘에 어떤가 보자. 와, 옥수수 육 퍼센트가 올라요, 오늘. 대두, 대두박, 대두, 대두박, 대두유. <laughs> 많이 올라요. 와, 구리값도 많이 올랐나? 구리값은 많이 올랐다가 조금 떠, 아, 그래도 많이 올랐구나. 엄청 올랐구나. 야, 십 년으로 놓고 봐도 <gasps> 구리가 아무래도 반도체에 좀 쓰이지 않나요? 구리가? 그래서 이렇게 많이 쓰인, 많이 비싸진 것 같은데. 음, 아무튼 이런 원자재가 뛰니까, 원자재 뛰고, 뭐 유가 뛰고 이러니까 뭐 지금 제조업체들도 전부 다 뭐 그거에 맞춰서 임-, 물가를 올리겠죠. 음, 뭐 인플레 될 수밖에 없죠. 이게 근데 지금 하, 이, 이 코로나 때문에 사업을 확장할 수가 없어요. 뭐 그건 우리나라뿐만의 일이 아닙니다. 이거는 뭐 전 세계가 다 그렇죠. 이거 지금 그 무서워서 사업 확장하겠어요? 뭐 폐업하시는 분들도 있고, 폐업하시는 분들도 새로 뭔가를 하, 하기에는 힘든 시기고, 기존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기존의 사업장을 줄이면 줄였지 늘리기엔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또 코로나 언제 올지 모르고 또 언제 이렇게 위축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러니까 갑자기 이 보복적 <laughs> 소비가 막 나타나도 이 사업을 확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있는 것만으로 어떻게든 꾸려가야 돼요. 그러면은 물가가 좀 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때 가서 후반에 가서 막 부랴부랴 뭐 사람을 뽑고 그래도 천정부지로 물가가 여기저기 막 불붙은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사람 더 구했다고 여기만 쭉 떨어지고 이렇게는 잘 안 되는, 안 될 것 같더라고요.
제 생각에 뇌피셜입니다. 뭐 다른 저번에 뭐 경제 방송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<laughs> 한번 인플레가 시작되면 어 쉽게 꺼지, 끄기가 쉽지 않다. 특히 뭐 이렇게 경기 호황으로 생기는 것보다는 그 이 사업이 줄어들었는데 뭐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아졌을 때, 그럴 때는 뭐 인플레를 막기가 쉽지 않다 그러더라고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금리 올려야죠. 지금 이 만연해 있는 자산 가치의 상승, 그리고 거기에 불을 지르는 인플레. 야, 그러면 금리를 올리면 빚 있는 사람들은 완전 그거 되는데, 나라에서 그러면 경제가 완전 박살나는데 그거를 그렇게 올릴까요? 금리를 올릴까요? 어떻게 될지 역시 어렵습니다. 경제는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없죠. 물론 제가 <laughs> 세계 유명한 석학들은 좀 예측하겠죠. 근데 예측하는 사람이 두 부류 아니에요. 하나는 뭐 금리 인상할 거다. 하나는 금리 인, 인상 안 할 거다. 둘 중에 한 명은 맞고 한 명은 틀린데 틀린 사람도 석학이라는 거죠. <laughs> 음, 그건 뭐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나 뭐 우리가 얘기하는 거나 뭐 다 비슷비슷하죠. 뭐 그 사람들은 또 그럴듯한 그럴듯한 이론이랑 이런 걸 뭐 들고 오지만, 누가 코로나 올 줄 알았나요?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경제학자들이 세상이 이렇게 바뀔 줄. 어, 뭐 그런 면에서 오늘도 뭔가를 사야 되는데, 아, 사기가 싫어요. 하, 너무 비쌉니다. 너무 비싸. 너무 비싸요. 그나마 여기 저를 달래주는 건 T, 그리고 매코믹, 큐에스알, 버라이즌도 가격이 지금 저렴해요. 얘는 계속 오십오 달러, 오십육 달러인 것 같아요. 불쌍하니까 오늘은 버라이즌을 좀 사주고, 버라이즌 세 개, 오십칠, 오십칠이 되고, 돼보자는 의미로 오십칠을 써서 사겠습니다. 그럼 한 오십육 점 이사에 세 주 사줬습니다.
매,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아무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는, 시장을 바라보는 재밌는 그 관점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그거를 조마조마하게, 조마조마하게 시장을 보고 있다면 또 하나하나에 예민해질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지만, 음, 뭐 이거 배당주 투자나 아니면 뭐 무리하지 않는 분들은 재밌죠. 그냥 뭐 팝콘 들고 보, 보는 거죠. 뭐 저도 그냥 팝콘 옆에 요즘에 곰표 팝콘 맛있어서 곰표 팝콘 옆에다 놓고 가끔 그 먹으면서 구경합니다. 그 시장 어떻게 돌아가나. <laughs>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배당은 사천이백구십 달러 일 년에 받고 있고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조만간 사천사백, 사천오백, 오천 되겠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